안녕하세요. 여기는 달고운의 감귤 농장에서요. 제가 레드향을 주문했어요. 벌크 포장으로 5kg 주문했는데 이렇게 안전하게 배송이 되었는데요. 기사분들이 바쁘신지 문자도 없고 그냥 집 앞에만 던져놓고 가버리고 없어요. 결국 12시쯤 다 되면 배송 완료 문자를 뜨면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레드향이 대가랑 중가하고 이렇게 혼합으로 왔어요. 제가 5kg 했는데 이거는 엄청 실이 커요. 크고 또 조금 적은 거는 적한데 너무 싱싱하고 좋고요. 제가 이제 귤은 또 원래는 좀 많이 안 먹혀서 많이 먹지는 않았는데 이제 레드향이 지금 또 한창 수확이 되고 있어서 제가 레드향을 주문했습니다. 요래 보시면 꼭지도 금방 땄는 거 싱싱하고요. 이렇게 혹시나 뭐 이렇게 상할까봐 사장님이 꼼꼼하게 신경을 써주셨네요. 요거 또 맛보고 후기로 올리겠습니다. 사장님 안전하게 배송 잘 되었고요. 고맙습니다.